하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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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렇게 파마약을 영향을 안 줘서, 어, 음, 빗 갖고 와야 되네.
그렇죠. 항상 그렇게 해야지. 뭉뚱그려 하면은 다 안 들어가죠. 자, 끝에 탈색머리 끝머리가 손상되지 않도록 끝머리에 올린 리빌더를 바릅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만. 그리고 모근에 사 다시 이 펌제를 바르고 나머지는 오 다시 일 펌제를 발라서 세척하고 뿌리 살려서 모근 볼륨 세팅으로 히피 퍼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기 들어왔어요?
이런 탈색머리에서 모발이 더 나빠지지 않게끔 퍼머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두피 쪽에 약을 좀 더 가까이 발라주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빗질을 해주시고, 빗질은 슬라이스를 떠서, 어, 브로킹을 떠서, 어. 복구 열펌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복구 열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복구 열펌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거기에 딱 맞는 복구 보호, 열보호 제품, 온도, 뭐 환원까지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죠. 그 복구 열펌 할 때는 모톡사 올레인을 썼을 때 안 썼을 때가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염색약 바른 거에 삼분의 일을 바르라고 그랬는데 염색약 바른 거보다 더 바르고 있어요, 지금.
말라가요? 그래서 내가 원래는 많이,
올레인은 염색약 바르는 양의 삼분의 일을 바릅니다. 원장님은 지금 염색약 바른 거보다 더 바르고 있어요. 매직할 때 많이 발라도 상관없어요.
음, 여기 갈게.
예, 열 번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낭비잖아요.
음, 음,
바른 거 위에 남는 건 낭비죠.
음.
묻는 거 위에 거는.
좀 더 가까이 들어가요. 최대한 가까이. 그렇지. 히피펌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음,
이, 이 방법을 모르면은 히피펌은 말 수가 없어.
음.
그렇지.
이거보다 더 가는 거는 안 되죠, 이 머리에.
아니, 더 강하게 하려면 가는 거 말고 좀 더 크게 말려면 큰 거로 말고.
예. 아, 상관없어요? 잘게 나온다고, 아까 이 머리는.
아, 그러니까 컬을 좀 강하게 하고 싶다, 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자는 거로 마는 거고, 굵게 나오고 싶다 그러면 굵은 걸 마는 거죠.
예, 예.
이 천사집게가 있으니까 두피 가까이 말아도 안 뜨거운 거예요.
이건 크다.
지금 탈색 모발에서 히피펌을 하기 위해서 모근의 뿌리를 살리고 최대한 가까이 두피 가까이 와인딩 했습니다. 이게 두피 가까이 와인딩 할 때는 천사집게를 이용해서 로또가 두피에 닿지 않도록, 뜨겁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뭐 지금처럼 키세트를 이용해서 이십 밀리미터로 촘촘하게 많은 양의 로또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와인딩을 해야 로또아웃 했을 때 이 탈색 모발도 모발이 바삭하지 않고 촉촉하지도 않고 좀 부드러운 느낌, 네, 이렇게 해서 수분이 건조돼, 수분이 이제 말라야 되는데, 이게 이제 모톡스하고 올레인을 쓰게 되면 높은 열로부터 모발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어, 컬이 만들어지는 거죠. 보통 모발이 바삭해지는 거는 너무 높은 열을 쓴 경우, 그 다음에 과연화가 된 경우, 그 다음에 열보제를 잘못 쓴 경우 모발이 바삭하게 되는 거죠. 근데 모발이 바삭해지면서도 미용사들이 계속 쓰는 제품 계속 쓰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열펌을 했는데 머리가 바삭하게 났다. 그럼 그 제품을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은. 물론 이제 열 때문에 바삭하게 된 건지 제품 때문에 바삭하게 된 건지 모르지만 열보제가 어쨌든 그런 경우가 생기면 그 제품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중화를 하고, 어, 마무리 샴푸 세척을 하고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before 헤어스타일의 하얀, 하얗게 탈색된 머리보다 전체적으로 톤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모발이 톤 다운이 되어 있다는 것은 모발이 더 건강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건조를 하게 되면 훨씬 볼륨감 있는 컬이 형성됩니다. 자, 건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탈색 모발에서 이렇게 퍼머를 할 수 있으면 못할 머리가 어디 있겠어. 완전히 녹아있는 모발 아니고서는.